우와. 아! 후!
아니 아니.
해솔아!
축구를 안 했다. 여기 우리 공인데? 이건 우리 친구 공인가봐. 갖고 가죠. 일곱, 아니, 나이는 필요 없어요. 이거 부모님 어디 계세요? 아이스크림 거시하고 계세요? 그럼 이거 맡아주고 있으면 돼? 끝나면 꼭 찾아가. 자, 안 한 친구들 일단 여기 5명. 선착순 5명. 안 한 친구들 5명. 좋았어. 여기 5명. 5명, 5명. 가봐요. 좋아요. 여기가 좀 많죠? 2, 4, 5, 2, 4, 6. 6, 6. 좋습니다. 6대6 대 난투 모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이 있는데? 이 공으로 쓸 거야. 친구들 되도록이면 우리 남자친구들 위로 올라가 주거나 아니면 밖에서 구경해 주세요. 네. 친구들 안 다치게. 특히 물총 조심. 괜히 와서 딱 해가지고 쓸려가지고 팍 해버리면 아프다. 물총 밖으로 빼버려요. 물총 밖으로 빼버려요. 그렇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팀 대표 한 명 앞으로. 그렇지, 우리 친구 앞으로. 여기 대표 한 명 앞으로. 아무나 막 그냥 앞에 있을 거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좋았어. 공. 아니면 저쪽 골키퍼. 골대 쓸래. 여기 공. 오케이. 좋아요. 받아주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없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경기 시간 5분입니다. 자, 마지막 경기, 번외 경기, 이벤트 경기. 우리 선수들에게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 함성도 한번 보내주십시오. 박수 함성! 준비!
지금 못 들어가.
시작! 킥오프! 좋았어, 좋았어. 양팀 어떻게 팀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현재 치열하게 공을, 골, 골, 아, 걷어내는 수비팀. 아, 좋습니다. 뒤로 걷어내는 수비팀. 아, 친구. 아, 공 놓쳤어요. 팀워크 좋은데요. 의도치 않게 패스가 되고 있어요.
아, 넘어졌어. 넘어지면서 같이 넘어졌어. 다치지 않게 조심. 네, 다치지 않게 조심. 공이 저기 구석에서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절호의 찬스. 미끄러, 미끄덩. 절호의 찬스. 그렇지. 키퍼는 손으로 잡을 수 있지. 얘들아 빨리 내려와, 내려와. 공 빨리 보내줘. 공 빨리 보내줘. 괜찮아, 괜찮아. 일부러 그런 게 아니니까 괜찮아. 시작! 좋았어. 아, 칼 같은 패스였으나 팀원들이 없었습니다. 아, 저 분홍색 공 뭐야? 저거 빼줘. 얘들아 그거 갖고 있어줘. 그거 갖고 있어줘. 헷갈린다. 그렇지. 야. 자, 현재 3분 남았습니다. 현재 스코어 0대0. 어! 골! 현재 스코어 1대0. 아, 정확히 기준이 되는 곳이 보시면 여기 중간선이거든요. 여기 선 보이죠? 이 선을 넘었습니다. 자, 이제 골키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아, 깊게 들어갔어요! <laughs> 그냥 달려가다 넘어지고 난리 났습니다. 네. 몸싸움 너무 심하게 하지 말고. 그렇지, 좋았어! 야, 물 뿌리지 마라! 나한테 뿌리지 말아줘! 공 간다, 공 간다! 아, 걷어내나요? 아니, 공격 들어가나요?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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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았어! 세이브! 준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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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우와! 아웃! 우리 이쪽, 오른쪽 팀, 여기서부터 시작. 그렇죠. 준비! 시작! Let's go! <laughs> 야, 공을 잘하니까 <laughs> 냅다 물을 뿌려. <laughs> 경고! 옐로우 카드. 내 맘대로 옐로우 카드. 잡았어! 바로 go, 바로 go, 바로, 바로 go, 바로 go. 시간 없어. 남은 시간 1분 30초! 1대 0으로 질 수 없다! 안 다치게 조심! 내 발톱 긴 친구는 미리 나가라고 말했어. 아, 치열합니다. 문제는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놀아도 체력이 안 빠진다는 거죠. 너희들 집에 가면 꼭 오늘 8시에 자라. 알았지? 새벽 1시에 잔다고? 그런 무서운 소리 하지 마! 좋아요. 바로 남은 시간 1분! 아, 잡아도 돼! 그대 저를 멀리 거기까지. 아, 우리 지금 발재간이 심상치 않은데요. 근데 물이 있기 때문에 평소 실력대로 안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저 구석지에서 조공이 그냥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올 때마다 저한테 물을 한 바가지씩. 네, 바꿔가십시오. 30초 남았습니다. 공 건드려진 거야, 그거 건드려진 거야. 오, 아웃. 아웃. 마지막에 골키퍼의 발을 맞고 아웃했으니 오른쪽 팀이 공을 가져갑니다. 준비. 바닥에 두고 시작.
그렇지, 시작! 그렇지! 좋았어! 드리블! 폭풍 드리블! 내가 왼발의 메시다! 골! 2대 0! 끝났어. 경기 끝났어, 얘들아. 고생했어요. 경기 끝! 2대 0으로 모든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고생했습니다. 저 혹시 저한테 휴대폰 맡긴 친구? 휴대폰 가져가렴?
하이파이브.
가져가렴? 그래, 봐봐.
Yes.
안 가져가고 그냥 갈 뻔했잖아. 자. 우리 견주분께서는 보려고 했는데 뭐 때문에 못 본 것 같아요. 봐봐요, 되게 바쁘잖아요, 지금. 이거 와서 보면은 이거 보면 이런 걸 선물을 드립니다. 아, 우리 견주분 혹시 뭐 필요한 거 있으십니까? 물티슈나 세면도구 다 받으셨어요? 아, 이거 배가 힘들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관심 있으신 분.
아. <laughs>
좋아요. 우리 주민자치회 어마어마한 경기력으로 필드를 휩쓸고 있습니다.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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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먹지마, 먹지마.